아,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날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입니다.
이 장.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네, 우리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근심 가운데 근심 가운데 나아가지 않기로 스스로 결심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근심하고 걱정을 하면 고린도 성도들도 같이 근심하고 걱정하기 때문에 나는 너에게 근심, 아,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언제나 나는 사람의 지혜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확신 가운데 담대하게 항상 아, 증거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근심하게 한다면 누가 마귀야, 마귀에게 속한 자만 좋아할 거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괴롭게 한 자만 좋아할 거라는 겁니다. 아유, 바울도 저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니까 야, 너무 좋다. 능력이 안 나타나니까 야, 좋다. 마귀에게 속한 자만 좋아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근심하게 하면, 우리가 실망을 하고 약한 모습을 보이면 마귀가 좋아한다는 겁니다. 교회가 위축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기쁨 가운데 있으면은 고린도 성도들 전체 가운데도 기쁨이 임해서 같이 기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냥 앞에 우리 세운 우리 목회자와 성도는 하나, 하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가 되어서 늘 기쁘게 힘있게 주의 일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목회자가 주의 일을 기쁘게 힘있게 할 수 있도록 성도들도 하나가 되어서 도와야 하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목회자가 기쁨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성도들도 같이 기쁨으로 듣게 되고 은혜를 받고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목회자는 그렇게 성도들이 말씀을 들으며 기뻐하고 은혜 받고 복 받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을 볼 때 가장 기쁘고 행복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하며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사도 바울을 근심하게 한 자들이, 힘들게 근심하게 한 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거는 바울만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과 교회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교회 전체를 근심하게 만드는 거라는 겁니다. 교회 전체를 위축시키게 한 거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이러한 사람은 교회 전체를 근심하게 하고 위축시켰기 때문에, 약화시켰기 때문에 많은 사람에게 벌받는 것이 마땅하다 라고 오늘 말씀을 합니다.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로 하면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차라리 그를 용서해주고 위로해 주라고 말하고, 그를 불쌍하게 여기면서 그가 너무 많은 근심 가운데 젖어가지고 잠겨가지고 낙심해서 낭망해서 교회를 떠나게 될까 봐 그를 위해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그가 바르게 세워지도록 그를 불쌍히 여기며 그에게 사랑을 나타내라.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우리는 모든 성도들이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고 바른 믿음으로 끝까지 주님을 섬기도록 기도하며 그리고 사랑을 나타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범사에 순종을 하는지 그 증거를 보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순종하며 순종하여서 용서를 하면 그러면 나도 너희를 용서하겠다. 사탄에게 속해서 죄짓지 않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 아멘 순종하고 늘 사탄에게 속지 말아야 됩니다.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주님께 순종하고 사탄에게 속지 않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렀다고 말을 합니다. 주님 안에서 또 전도의 문이 열렸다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형제 디도를 만나질 못해서 편치 않다고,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해서 심령이 불편했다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디도를 만나야지만 기쁨을 얻고 힘을 얻는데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하니까 바울이 마음이 불편했어요.
만나면 힘을 주고 만나면 기쁨을 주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문이 열렸는데도 불편하여서 주의 일을 못하고 그래서 다시금 마게도냐로 갔다고 말을 합니다. 주의 일은 같이 해야 됩니다. 마음이 맞는 사람하고 우리 주님 뜻에 순종하는 사람하고 기쁘게 일을 같이 해야 합니다. 우리는 만나면 힘이 되고 만나면 기쁨이 되고 한 마음 한 뜻으로 우리 주의 일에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사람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불순종하고 계속 근심하게 하는 사람들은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기쁨을 주고 힘을 주고 주님을 잘 믿고 따르는 사람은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잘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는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즐거이 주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은 생명의 향기, 생명의 향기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잘못된 사람들에게 바로 사망에 이르게 된다. 이거를 알려주는, 알려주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이것저것 혼잡하게 붙이지 말고 순전함으로, 순전함으로 우리 주님을 잘 믿고 섬기는 그리스도의 향기, 생명의 향기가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합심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목회자와 성도가 하나 되어서 기쁘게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은혜 받고 복받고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임원으로 직분 잘 감당해서 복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매일 한 시간 기도, 새해맞이 축복 기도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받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며 나갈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온전히 주님 말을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의 향기, 생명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목회자와 성도가 하나가 되어서 기쁘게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은혜 받고 복받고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 임원으로서 직분 잘 감당해서 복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한 시간 기도, 새맞이 축복 기도에 주여 기름 부어 주옵소서. 코로나가 사라지게 해주시고 모든 성도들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복을 많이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